은별아, 은별아, 요즘 아랫집 아저씨 진짜 안 올라오지 않아?
어, 맞네. 하루가 멀다 하고 올라왔었잖아. 우리가 조금만 끌어서 끼익 소리 살짝만 나도 바로 벨소리 들렸는데 요즘은 웬일이지? 이사 갔나?
아니야, 이사 안 갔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온 뒤로 좀 조용해진 것 같아.
뭐? 자, 요즘 또 층간소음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.
그렇죠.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지금 층간소음에 대한 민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군요.
저도 아랫집에 좀 폐를 안 끼치려고 저는 거의 문워크로 다니거든요.
근데 저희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통계적으로도요, 국가소음정보 시스템에서 밝힌 그 통계를 보니까 2020년 1월부터 3월까지 계속 그 층간소음에 관한 민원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1월에 1920건, 그리고 2월에 2667건, 3월에 3110건으로 물론 조금 뭐 지난 이제 통계이긴 합니다만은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
어이구, 더 늘었네. 서로 양보하고 배려할 수밖에 없는 지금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문제를 해결하고자 준비한 제품이거든요.
바로 이 제품인데요. 체어서퍼 의자 발 커버.
네, 체어서퍼 의자 발커버.
바로 이 자그마한 발 커버에 과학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.
여기에 과학이 숨어 있어요?
또 과학 얘기하면 제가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그렇지. 얘기해야죠.
<laughs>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그냥 우리 단순 고무나 이런 게 아니고 원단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높이가 좀 기존 제품들보다 더 높이 올라와 있는 게 이제 기술이고요. 요게 바로 이 체어서퍼 그 의자 발커버를 만든 삼보텍만의 기술이라고 합니다.
이게 테프론이라는 원단인데 이 원단이 이물질이 잘 붙지 않고 슬립성이 강해가지고 장시간 사용해도 제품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일반 다른 의자 발커버는 잘 벗겨지고 그러니까 이제 끼우기 귀찮죠, 저희들이.
거기다가 이제 이물질도 잘 안 묻는다고 하니까 반가운 소식이네요. 그러면 이럴 게 아니라 저희가 한번 직접 의자에 한번 끼워보죠. 자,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 끌었을 때 소리가 나나요? 한번 끌어볼게요. 오, 오, 분명 차이가 있죠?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, 여러분들? 아, 이거 또 끄네, 또 끌어. 자, 그리고 여기다 보시다시피 이 사이즈가 다양해요. 크기가 다양하다 보니까 뭐 우리 집에 있는 뭐 의자나 책상이 종류에 상관없이 끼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요 작은 발커버 하나면은 나와 내 이웃의 일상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고요함과 안전함을 느끼고 싶다면 체어서퍼 의자 발커버입니다.
조심 좀 해주시고요. 아랫집 제가 좀 조심하겠습니다. 자, 작고 소중한 소소템 두 번째는요, 어떤 거냐면요.
아, 죄송합니다. 자, 작고 소중한 소소템 두 번째는요. 아, 간지러워. 아, 간지러워, 간지러워. 뭐야 이거? 자, 작고 소중한 소소템 두 번째는요. 바로바로 여름 하면은 가장 불청객이 누굽니까? 바로 모기, 그리고 개미, 뭐 이런 해충들입니다. 이 해충들로부터 여러분들을 구해줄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. 작지만 강한 뿌까 나드리 스티커입니다.
요번에는 안 끊기고 한 번에 가시네요.
요걸 붙이고 나니까 뭔가 기분 좋게 따뜻해지면서 가려움증을 좀 가라앉힌 것 같아요.
이게 오늘 우리가 소개할 뿌까 나드리 스티커인데요.
아하.
모기 물리면 제가 잘 붙는 체질이라서 이렇게 스티커를 애용하고 있는데 영진 씨처럼 가려울 때 붙여도 좀 좋더라고요. 효과가 있고.
원래 우리 모기 물리면 어떻게 했죠?
침 바르거나 십자가.
아니면 긁거나. <laughs>
실제로 그런 식으로 막 긁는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십자로 상처를 내다 보면은 그 상처를 통해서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. 티스푼 있죠?
티스푼?
집에 티스푼을 이제 뜨거운 물에 가열을 한 다음에 그걸 모기가 물린 부위에 한 30초 정도 갖다 대면은 그게 가려움증이 가신다.
아니, 모기에 딱 물려서 지금 간지러워 죽겠는데 그 언제 어느 세월에 티스푼을 잡고, 이거는 티스푼이 아니잖아, 이거는 그냥 큰 스푼이잖아, 아이스크림 스푼이잖아, 이거는 플라스틱 스푼이잖아, 뭐 이래 시간 다 가고 그걸 또 언제 40도 50도 되어가지고 귀찮아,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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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만단 말이에요. 아니, 그나저나 지금 이게 지금 뜨끈뜨끈해요.
열이 좀 올라오면서.
가만히 있는데 열이 발생한다라는 거는 이 안에서 뭔가 화학 작용이 일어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화학 제품이 내 몸에 들어왔어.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당연히 그 말씀 하실 줄 알았는데 당연히 아니겠죠.
네.
이 뿌까 나드리 스티커는 이 화학 약품 없이 인체 온도랑 가장 유사하게 순수 미열로 우리가 모기한테 물리면 히스타민 독성이 있는데요. 조기에 분해돼서 가려움증이라든지 따가움 이런 것들을 좀 막아주고요. 상처가 생기고 짓무르게 되고 이런
맞아, 맞아.
네.
것까지 미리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. 더군다나 이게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그리고 애기들까지 안심하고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게 수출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수출이 돼요?
미국, 중국 그 사이트 보니까 직구 사이트에 업로드 돼 있더라고요.
아하.
역시 K 캐릭터는 짱.
이 특히 뿌까는요, 전 세계 150개국에 수출이 된 상태야. 뽀로로보다도 한참 선배예요. 뽀로로가 와서 90도로 인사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유통기한이 넉넉합니까?
이건 넉넉하게 5년이니까 뭐 많이 쟁여 놓으셔도 돼요, 집에.
자, 여름이 끝나도 더욱더 기승을 부리는 모기와 벌레들과의 전쟁! 이 작은 친구 하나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산뜻한 여행길을 위해, 그리고 우리 소중한 아이의 긁지 않는 밤을 위해 이 작고 소중한 소소템 뿌까 나드리 스티커 몰고 가세요.